출발. 해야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보입니다. 저는 자동차를 컨텐츠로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고요. 자, 지금 되게 어둡죠? 저도 밤에 이렇게 처음 찍어보는데 잘 나올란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은 밤이 아니라 새벽이라는 거. 자, 오늘의 주제는 송정 해수욕장 일출 드라이브 브이로그입니다. 부제는 핸들트레이 사용해보기 후기입니다. 짠짜란! 브이로그 겸 어, 제품 후기예요. 출발! 아, 근데 이 시간에도 차가 많다. 다들 출근하시는 거겠지? 아, 얘들 속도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나도 지금 속도 높은 편인데 얘네 존나 빠르네. 와, 이 도로는 진짜 차 없는 거를 처음 봐요. 원래 여기 항상 꽉꽉 차거든요. 근데 야, 이 시간에는 여기도 할 말은 없구나. 이야, 송정이다. 우와. 자, 일단은 지금 커피 수혈이, 어, 이쁘다. 자, 일단 지금 커피 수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커피숍으로 간다. 오야. 그러고 여기 서가지고 우유를 뿌려보도록 할 거예요. 가자! 역시 아침에 와가 그런가? 어, 야, 좋다, 근데. 토스트, 토스트, 토스트 판다. 맛있나? 맛있을까? 토스트 먹고 싶은데. 좋다. 달아직도 있어. 좋다. 어, 뭐야, 잘했다. 혹시 오픈했어요? 오픈했어요? 아. 제가 추운 걸 진짜 싫어해서 오늘은 잠옷에다가 패딩을 입고 나왔습니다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보실래요? 짜잔. Hi. 이거 두 개 샀거든요. 한 개인데 잘라주셔가지고 두 개인데 일단 이게 진짜 둘 데가 없어가지고 자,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음...
짜잔. 짠짜란. 짠짜란. 짜라잔. 자, 이거를 딱 이렇게 해놓고 토스트를 먹을 거예요. 일단은 이거 그냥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된대요. 어? 맞니? 응? 밑에 걸어야 되나? 아, 아, 밑에 걸어야 되는 거야. <laughs> 아, 벌써 끝. <laughs> 네, 이거를 당연히 여기 꽂는 줄 알았어. 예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유튜브! 이건 유튜브다. 이건 이렇게 해서 유튜브 보면 되겠다. 오, 좋은데? 활용도 좋은데요? 자, 아무튼 이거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, 자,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리, 걸리는데, 자, 오케이. 두둥. 아씨, 약간 기울어지네. 봐봐요. 봐봐, 얘 기울어진 거 봐요. 괜찮겠지? 자, 맛있는 토스트. 맛있어 보이는 토스트. 내 식사. 내 오늘 아침밥. 너 아침밥 투. 짜잔. 아, 이거 한번 찍어봐야겠다. 너 나갈 수 있을라나? 나갈 수? 나갈 수? 뜨! 자. 어. 내처럼 날씬한 분들은 나올 수 있어. 짜잔. 나는 탈 수, 탈, 탈 수 있다. 오씨, 무서워, 떨어질까봐. 잘 먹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. 응, 야채 있다, 야채 있다, 야채 있다. 아, 맞다. 에이에스엠알. 야채 있다. 아, 휴지가 없네. 이거 촬영용 부직포 남은 걸로. <laughs> 아이씨, 없는 걸 어떡해. 아, 아 맞다. 얘. 저는 평생 에이에스엠알 못할 것 같아요. 마치 저는 직장인이 아닌 것처럼 땅땅거렸지만은 저도 일을 해야 돼서 또 출발을 해야 돼요. 아, 이러고 음악 들으면 좋겠다. 지금 촬영한다고. 아, 아파. 어, 이러고 있지 마. 아, 음악 들으면 아주 그냥 지상낙원이겠지. 이 부분은 안 먹어요.
달이 아직도 안 사라졌어. 해는 안 보여. 아쉽지만은 해는 안 떴지만은 준비를 해볼까? 아, 해가 살짝 뜬다. 미안, 근데 너를 볼 시간이 없다. I have to go home. 저 찍어볼까? 되나? 실례, 실례, 실례합니다. 아, 뭐 이렇게 빨리 떠? 원래 해가 저기 빨리 뜨나? 해야, 해야, 해야. 얘 왜 이렇게 초점을 못 잡니? 아, 근데 진짜 빨리 떠요. 어, 뭐 뾰루지 난 것 같다. <laughs> 됐다. 해 반 정도 봤으면 됐다. 집에 가자. 좀 이렇게 찍고 싶은데. 아, 됐다. 아, 아, 차 쪽인데. 아, 괜찮다. 차 없으니까. 받고 이러리러리러리러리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.
하지마. 나하, 나하. 가버렸다. 난 김에 왼쪽 뷰 보여드림. 비켜! 당신을 찍으려는 게 아니야. 아니라고. 아, 그래.
잠시 후 부산항대교.
네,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